헝그리앱 티비.
엠게임의 개발력과 노하우가 집결된 모바일 알피지 크레이지 드래곤의 기자간담회가 십오일 개최됐습니다. 엠게임이 이 년간 개발한 크레이지 드래곤은 드래곤 탑승 전투를 구현한 모바일 알피지인데요. 영웅과 용병을 상호 육성하는 독특한 시스템과 빠른 템포의 호쾌한 액션으로 기존 게임에서 느낄 수 없었던 짜릿한 전투 쾌감을 선사하는 게임입니다. 한편 엠게임은 이번 신작 발표회에서 크레이지 드래곤이 오는 삼월 이십사일 정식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고요. 또한 연내 출시할 모바일 게임 여섯 종, 브이알 타이틀 세 종, 그리고 멀티플랫폼 타이틀 한 종과 신규 라인업을 포함한 올해 사업 계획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아, 오늘 이 자리는 엠게임이 처음 선보이는 자체 개발 모바일 알피지 크레이지 드래곤을 선보이는 자리이고, 저희 또 브이알 그리고 콘솔, 피씨, 모바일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열한 종의 게임을 어, 선보이는 이천십육 년 엠게임의 사업 발표 자리가 되겠습니다.
더불어 기존 온라인 게임 서비스의 다각화를 통해 안정적인 매출을 확대한다고 하고요. 모바일 신작과 해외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소셜 카지노, 중국 시장 공략을 위한 열혈강호 온라인 콘솔 버전 등을 통해 신규 매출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와 함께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각광받고 있는 브이알 타이틀 개발에 박차를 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글로벌 회-, 게임 회사로서 예, 포지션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할 것이고, 기존, 어, 온라인 아이피를 활용한, 어, 플랫폼 다변화를 통해서 그간에, 어, 쌓아왔던 재무구조, 어, 개선에 힘입어 굉장히 발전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한편 정식 출시에 앞서 크레이지 드래곤은 오는 이십이일 사전 오픈 테스트를 실시하는데요. 게임 내 버그와 네트워크 안정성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플랫폼의 게임으로 시장 공략에 나서고 있는 만큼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헝그리앱 티비.